자, 스맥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육천백팔십 원으로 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일어났습니다. 본격적으로 십일월 이십사일 날 볼린저 밴드 수렴을 통해서 돌파가 한번 나왔습니다. 이 돌파로 인해서 우리가 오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돌파를 해줬지만 본격적으로 이 팔천삼백 원 부근에서 조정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에 우리 주주님들이 이십일선에서는 지켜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으셨을 거지만 본격적으로 이탈을 하면서 데드크로스까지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 굉장히 불안하고 무서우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육천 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인지하셔야 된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오천 원 후반대 바로 이 부근까지는 떨어졌다가 본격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과거처럼 한번 나올 것이다. 이 상방에서의 조정이 아니라 이제는 하방에서의 지지를 받아주는 그러한 조정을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가 방향성 굉장히 중요하고 실시간적인 측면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최고의 선택을 가져가실 수 있게 저 주남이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현재 백이십칠 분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가 이번 연도까지 이백 분 정도 소수 정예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 소통방에서 분명하게 정보 제공과 기술적 분석, 거시적 분석에 주주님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지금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셔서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도움을 받아 가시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지금 들어오셔야 더 이상의 손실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